세상 속 이곳에는 설봉 한명화. 문학과 예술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그냥 제가 좋아해서 하게 되었습니다. 확 트인 풍광으로 산이 펼쳐져 있고 옆으로도 소나무들이 뻗어 있고 뒤편 산자락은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습니다. 산자락마다 운무가 휘돌아 움직일 때에는 제가 그림 속에 있는 게 확실해 보입니다. 실내 전시 공간도 만들고 야외 음악회 할 수 있는 무대도 만들었습니다. 공연과 숙박까지 편안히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며 날마다 꿈을 꾸었습니다. 이제 작은 도서관을 만들려고 책을 모으고 있습니다. 어디 가든 실눈을 뜨고 책들을 찾아 이고 옵니다. 공간이 넓어서 잔디풀을 뽑다 보니 이 나이 되도록 최고로 검은 피부빛이 되었습니다. 어느 날인가는 혼자 너무 좋아 놀다 보니 새벽이 되었습니다. 우연히 들리는 누구에게도 차 한 잔 건네려 마음을 씁니다. 잊혀가는 사람 향기를 조금이라도 이 공간에서는 함께하고 싶어서입니다. 마음이 아픈 사람들은 치유가 되고 문학인들과 예술인들에게는 명작이 탄생되는 공간이 되기를 꼭 소망합니다.